지독해 불꽃처럼 타오를 때 Dangerous love, it's a disaster. Yeah, 휘청여도 좋아. Yeah. 이래도 점치지 않기로 변하지 않는다 말도 안 믿고 이 손만 찾아 날 지켜보려 했어. 제가 근데 또 타오르게 해. 나를 맡길래 너란 운명에. 내일은 내 생각해. 어디로 튈지 예상이 안 돼. 강렬한 이 순간 나를 던질래. 번지는 열기 속에 아름답고 참 지독해 불꽃처럼 타오를 때 Dangerous love, it's a disaster. Yeah, 휘청여도 좋아. Love me, save me, feel like it's new world. 처음 느낀 아름다운 태양. 부서져도 좋아. 이 혼란 속 끝도 없이 뛰어 스쳐가는 계절 속에 감정을 흘려보낼게. Beautiful love, it's a disaster. Yeah, 휘청여도 좋아. 완전한 Love is disaster. 더 휘청여도 좋아.
아니 이 별 모양 이거 뭐예요? <laughs> 어? 뭐라고요? 마음이라고요? 아, 고마워요. 아니 이거를 양손으로 이렇게 너무 열심히 흔들어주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. <laughs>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
너무 예쁘다.
<laughs>
이렇게 저희 두 곡, 앞서 두 곡 들려드렸는데 너무너무 잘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쉽지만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, 여러분. 여러분, 마지막 곡인 만큼 다 같이 더 신나게 즐겨주실 준비 되셨죠? 네! 네, 마지막 곡으로 We Go 준비했는데요.
We Go 다 같이 불러줄 수 있어요? 네! 다 같이 연습 한번 해볼까요?
좋습니다.
5, 6 말해봐. 더 크게.
아, 좋은데요?
와, 구미 진짜 열기 대박이다.
아, 좋습니다.
구미 최고. <laughs>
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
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가볼까요?